지속가능연구소 김민석입니다. 기후위기 시대, 환경 이슈는 기업 생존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되었습니다. 전 세계가 이에스지라는 새로운 경영 패러다임에 적응하기 위해 분주한 가운데 대한민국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환경부를 확대 개편하여 기후에너지 환경부를 출범했습니다.
그동안 기후정책 총괄 기능은 환경부에 있었고 감축수단은 산업부에 있었습니다. 기후위기가 인류의 생존과 세계 경제를 위협하는 오늘 대한민국 기후에너지 환경부가 출범합니다.
왜 정부는 이렇게 대대적인 조직 개편을 단행했을까요? 기후정책과 에너지정책, 그리고 환경규제라는 세 가지 거대한 축이 한 부처 아래로 모인 것은 단순한 행정의 변화를 넘어 국가적인 대전환을 의미합니다. 오늘은 이 새로운 부처의 출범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ESG 경영, 특히 한국 기업의 미래와 국가 경쟁력에 어떤 의미를 던져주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기후에너지 환경부 출범의 첫 번째 배경은 과거 분산되었던 정책 집행의 고질적인 비효율성을 극복하려는 시도에 있습니다. 부처 간 이해관계가 상충하고 행정 절차가 지연되는 정책 사일로 현상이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정부가 이러한 문제의식을 바탕으로 환경과 에너지를 통합한 것은 정책 결정의 속도와 예측 가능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정책 집행자는 이제 환경 규제와 산업진흥의 목표를 동시에 고려해야 하며, 이는 인허가나 환경영향평가 과정을 단일 창구에서 관리하여 녹색 산업 투자를 유발하려는 의도로 풀이될 수 있습니다. 해외 사례를 보더라도 덴마크는 이천칠 년 기후에너지부를 설립한 후 인허가 단일 창구 기능을 도입하여 풍력발전 인허가 소요기간을 평균 육 년에서 이 년 십 개월로 단축하며 풍력산업 육성에 성공했습니다. 한국 역시 이러한 행정 효율화를 통해 녹색산업의 투자 유발 효과를 극대화하려는 전략적 행위입니다. 두 번째 배경은 이에스지가 단순한 환경 규제의 준수를 넘어 국가 경쟁력 강화와 지속 가능한 성장의 전략적 수단으로 격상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전례 없는 규모의 기후 공시 의무화 물결이 밀려오고 있는데요. 유럽연합, 즉 이유의 씨에스알디 그리고 이에스알에스와 같은 지속가능성 보고 지침과 표준은 한국 기업에게 가장 강력한 압력 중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부터는 이유 소재 현지 법인에 대해 적용되며 이에 따라 공시대상 현지 법인을 보유한 국내 기업의 경우 직접적인 의무를 부담하게 되는데요. 더불어 국제회계 표준인 아이에프알에스 에스 투, 즉 기후 관련 공시 역시 국내 상장 기업들에게 단계적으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국제 공시 기준들은 기업들에게 스코프 원 그리고 스코프 투는 물론 공급망 전반에 걸친 스코프 쓰리 온실가스 배출량까지 보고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만약 정부 정책이 분산되어 있다면 국내 수출 기업들은 이 복잡한 글로벌 규제에 개별적으로 대응하다가 비용 부담만 증가하고 결국 글로벌 공급망에서 배제될 위험에 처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새 부처의 출범은 복잡한 국제 규제 환경 속에서 한국 기업이 좌초되지 않도록 국가 차원에서 위험을 de-risking하는 선제적인 전략 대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만들어진 이 부처는 조직의 위상과 정책 집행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했습니다. 일 차관 체제였던 환경부에서 벗어나 기후와 에너지를 관할하는 제이 차관을 신설하여 총 두 개의 차관 체제로 확대되었습니다. 기후변화 대응과 에너지 전환 정책이 단순한 환경 이슈를 넘어 국가경제 안보의 핵심 영역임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직의 규모 역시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인데요. 이 부서 산하에 스물한 개 공공기관의 소속이 변경되었고 총 칠만 오천 명에 달하는 인력이 움직이게 됩니다. 이처럼 막대한 행정 인프라와 산업진흥 기능이 한 곳에 모였다는 것은 부처가 단순히 환경 규제 기관이 아니라 녹색 전환을 이끄는 통합 리스크 관리자이자 성장 동력 창출자 역할을 수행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나타냅니다. 새 부처의 핵심적인 정책 철학은 에이씨이, 즉 에이스 통합관리 비전으로 요약될 수 있는데요. 에이스는 에어 퀄리티, 즉 대기질 관리, C는 Climate, 온실가스 감축, 그리고 E는 에너지, 즉 에너지 공급 안정의 세 가지 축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이 세 목표가 종종 충돌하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 에너지 공급 안정을 위해 석탄 발전을 유지하거나 늘리면 대기질과 기후변화 목표 달성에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정부에서는 이 세 가지 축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최적의 정책 포트폴리오를 설계하게 되었습니다. 온실가스 감축 목표와 에너지 공급 안정성을 저해하지 않으면서 대기질을 개선하는 통합적인 접근, 예를 들면 친환경 에너지 효율화를 극대화하거나 재생에너지 인프라를 혁신하는 정책부터 우선적으로 추진하게 됩니다. 이러한 통합관리 체제는 정책의 일관성을 높이고 집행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시행착오와 낭비를 최소화하는 강력한 시너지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통합부처의 출범의 의미를 해석할 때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지점은 정부 내의 역할 분담과 에너지 믹스에 대한 실용주의적 접근입니다. 기후에너지 환경부가 재생에너지 드라이브를 거는 동안 산업통상자원부는 석유, 가스, 자원확보 및 원전 수출에 집중하도록 역할을 명확히 했습니다. 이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원전의 안정적인 전력 공급과 재생에너지의 확대를 동시에 추진하여 에너지 믹스의 균형을 강조하려는 정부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새 부처의 제이 차관은 이 두 상반된 에너지 정책 목표를 통합하고 관리하는 포트폴리오 매니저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통합부처의 출범은 한국 기업에게 이에스지를 비용이 아닌 경쟁력으로 인식하는 전략적 전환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 글로벌 및 국내 이에스지 공시 의무화 일정이 본격화됨에 따라 기업은 단순한 자율보고를 넘어 구체적인 데이터에 기반한 정보 공개를 요구받게 됩니다. 기업들은 국제표준인 아이에프알에스 에스 투 그리고 이유의 씨에스알디나 이에스알에스 등 복잡한 글로벌 기준에 맞춰 공시 대상 정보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분석하고 그 수집 및 검증 체계를 마련해야 되는데요. 특히 이유의 이에스알에스 이원은 환경 관련 보고 대상의 첫 번째 주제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기후에너지환경부는 이러한 기업의 부담을 덜고 정보의 신뢰성을 높이는 핵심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환경 데이터 공개 및 통계 디비 확충을 주도해서 기업이 공시정보를 취합하고 검증하는 과정을 국가적으로 지원함으로써 그린워싱을 방지하고 공시정보의 신뢰성 자체를 제고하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새 부처는 기후 및 환경 정책과 금융을 연계하는 구심점 역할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역할 중 하나는 한국형 녹색 분류체계의 확립과 도입 개선을 담당하는 것입니다. 이 분류체계는 어떤 산업활동이 진정한 녹색 활동인지 명확히 구분하는 기준으로 금융기관이 이에스지 채권이나 녹색 펀드 등을 운영할 때 투자 방향을 결정하는 나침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새 통합부처는 녹색 분야 중견, 중소기업의 탄소 감축 및 기술 혁신을 위한 금융 또는 비금융 지원 사업을 환경부 시절보다 더욱 확대, 연계할 것입니다. 이에스지 우수기업에 대해서는 재정사업 지원 시 우대하거나 공공조달 낙찰자 선정 시 가점을 부여하는 등 녹색 프리미엄을 제도화하여 투자가 규제를 넘어 인센티브를 통해 자발적으로 유도되는 구조로 전환되게 됩니다. 이러한 조치들은 이에스지를 국가 경쟁력의 핵심으로 보고 금융시장을 통해 기업의 녹색 전환을 가속화하려는 명확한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통합부처의 출범은 기업에게 이에스지가 일선 부서의 대응이 아니라 씨이오가 직접 관여해야 하는 최고 경영진의 핵심 전략 영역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업은 이제 기후변화 위험관리, 명확한 탄소 감축 목표 설정, 그리고 공급망 전반의 스코프 쓰리 배출량 관리를 아이티 시스템 구축을 포함하여 시스템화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러한 제도 대응 부담이 운영 비용을 증가시킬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사회적 신뢰 확보, 우수 인재 유치, 그리고 무엇보다 글로벌 공급망 안정성 강화에 기여하는 지속 가능한 경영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새 부처는 한국의 기후 공시 기준을 국제 표준에 맞춰 조율하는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기업들이 해외 시장에서 불필요한 비관세 장벽에 부딪히지 않도록 국가 차원의 공시 외교 및 지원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정부가 아무리 강력한 통합 정책을 통해 효율적인 거버넌스를 구축하더라도 이 정책의 성공은 결국 기업의 선제적인 녹색 전환 투자에 달려 있습니다. 기업은 정부가 지원하는 녹색 산업, 금융 또는 비금융 지원 사업, 탄소중립 경영혁신 바우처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녹색 산업으로의 포트폴리오 전환을 가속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중소 중견기업은 대기업 협력사로서 이에스지 리스크를 관리해야 하는 부담이 증대되었는데요. 글로벌 기업들이 공급망 전반에 걸친 스코프 쓰리 배출량 공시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대기업들은 협력사의 이에스지 수준을 면밀히 평가하게 될 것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대중소기업 간 협력사 이에스지 지원 사업에 인센티브를 확대하는 정책을 펼침으로써 기업들이 공급망 전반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할 책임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업의 책임은 공장 굴뚝 내부를 넘어 전체 공급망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대응과 에너지 전환은 정부, 기업, 시민사회 중 어느 한 주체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정부가 통합적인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기업이 녹색 투자를 확대하는 동시에 우리 시민사회 역시 적극적으로 이 변화에 동참해야 합니다. 일상에서 에너지를 절약하고 재활용을 생활화하며 건전하고 친환경적인 소비 생활을 하는 것이 모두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는 가장 근본적인 처방약이 됩니다. 이러한 생활 속 실천은 단지 환경을 지키는 행위를 넘어 기후변화 협업에 따른 우리 경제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근본적인 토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만큼 우리의 후손에게 지구를 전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지속가능 발전의 의미인데요. 지금 우리가 변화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후손들은 훨씬 더 힘든 조건에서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새 부처의 정책 성공은 결국 모든 주체가 각자의 위치에서 책임을 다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기후에너지 환경부의 출범은 대한민국 경제의 거대한 좌표 이동을 의미하며 우리 모두에게 세 가지 핵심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첫째, 정책의 예측 가능성 증가와 투자 기회가 커졌습니다. 과거 분산되었던 규제와 진흥 기능이 하나로 통합되면서 기업은 장기적인 녹색 전환 투자 계획을 더 명확하고 일관성 있게 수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덴마크 사례에서 보듯 이러한 통합부처는 규제를 넘어서 풍력, 태양광 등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창출하고 수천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성장 기회가 될 것입니다. 기업들은 새 부처가 제공하는 녹색 금융 및 인센티브 정책을 활용해 신성장 동력을 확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이에스지는 이제 착한 경영이 아닌 수출 경영의 전제 조건이 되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국제 표준에 발맞춰 ESG 경영을 강화하도록 독려하고 지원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기업에게 이에스지는 이제 더 이상 추가 비용이 아니라 글로벌 공급망에 참여하고 수출을 지속하기 위한 필수적인 생존 요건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모두의 참여가 성공의 열쇠가 됩니다. 기후, 에너지, 환경이 하나가 된 지금, 정부의 강력한 정책 의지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텐데요. 기업의 선제적인 투자와 혁신, 그리고 우리 시민들의 일상생활 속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비로소 지속 가능한 미래로 방향을 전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후에너지 환경부 출범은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해 성장 엔진을 교체했다는 강력한 선언이며 모든 국민이 이 변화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이야말로 이 거대한 변화를 성공으로 이끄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